또 김예슬 선생님이라든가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어느 수영장 소속으로 정직원으로 계신 분들이 없고 다 자기네 팀을 갖고 계시거나 레인을 임대해서 수업을 하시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어요. 실력도 좋으시고 잘 가르치는데 그거를 그만큼 더 많은 보수를 줄 수 없다는 형평성일 수도 있죠. 이거를 이렇게 객관적으로 선생님의 실력을 판단하기는 참 어려운 거니까 회원님들 말만 듣고 이럴 수는 없으니까 그런 부분들이 아마 수업을 잘하시고 이런 선생님들한테는 좀 힘드실 거예요. 어떤 보상이 전혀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정말 잘 가르치고 수영도 잘하고 이렇게 하더라도 의욕 없고 열정 없고 정말 와서 시간 때우다 가시는 선생님과 같은 돈을 받는다는 거는 엄청난 단점이라는 거죠. 단점이고, 맞네요. 단점이 생각을 해보니까. 근데 여러분들께서 판단을 하시다 보면은 제가 올린 영상을 많이 공감을 하실 거고요. 장점도 물론 있죠. 수영이 굉장히 좋은 운동인데 그 수영을 통해서 어떤 소득을 창출한다는 거는 되게 좋은 부분이에요. 회원님들과의 소통도 굉장히 좋고, 이게 회사 생활을 해보면은 이제 밑에 말단으로 들어가서 위에 분들한테 싫은 소리도 많이 들어야 되고 관계 문제도 있는데, 이거는 사실 그렇게 괴롭히는 상사는 없거든요. 같이 고생하는 거 알기 때문에. 마치 군 생활 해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힘든 전방부대는 내무 생활은 되게 편하잖아요. 그래서 수영 강사분들 가끔 이상한 분들 있어요. 같이 고생하는데 막 괜히 갈구는 분들이 있긴 있는데 대부분은 다 이해해 주시고, 회원님들도 그래도 선생님하고 연세 있으시건 없으시건 이렇게 좀 존대해 주시고 우대해 주시고 이런 거는 좋죠. 그리고 그분들이 저를 통해서 잘하시게 되는 거 볼 때 진짜 뿌듯하죠. 저는 어떤 돈 버는 것보다 그게 더 좋았던 것 같아요. 회원님들이 안 되는 거 되게 만들어질 때 정말 행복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수영 강사도 직장인데, 수영장이 직장인데 그 눈치가 좀 덜 보여요. 그 수업 외 시간에 뭘 하도 그렇게 터치가 없고, 운동을 하게 해주는 데가 있고 못하게 하는 데가 있는데, 그 근무 시간 내에는 운동을 못하게 하는 수영장이 있고, 근무 시간 내에도 내가 할 일을 다 회원 관리 같은 게 끝났으면 운동하게 해주는 데도 있고, 되게 자유로워요. 그런 부분은 일반 직장보다 자유로운데, 일반 직장은 좀 미래가 또 내년 되면은 또 내년 그 내후년 되면은 직급이 오를 수도 있고 어떤 일이 또 패턴이 이렇게 바뀌면서 좀 지루하지 않을 수 있는데, 수영장은 늘 거의 항상 똑같은 패턴으로 돌아간다는 거랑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단점들도 있지만 그래도 수영이 좋고 이런 분들은 빨리 시작하시면 좋겠어요. 나이가 많든 적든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내일 당장 수영장 전화해서 이 영상 보니까 이렇다고 하는데 사실이냐? 맞다고 할 거예요. 어린 수영장은 강사 수요가 되게 많아요. 그만두시는 분들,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던 힘든 부분 때문에 그만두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진짜 제가 꽂아드리고 이러는 게 아니라 알려드릴 수 있어요. 이런 수영장 지금 자격증 없어도 일하실 수 있다라고. 집 근처에 수영장에 그리고 찾아보면 은근히 되게 많거든요. 그 스포드림이라는 카페를 가입하셔서 정직원으로 등업을 하시면, 뭐 스포드림 협찬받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진짜 스포츠인들의 어떤 메카 같은 카페이기 때문에 거기를 가입하시면 상당히 많은 그 파트든 정직이든 그 수영이든 헬스든 헬스 강사님이든 이렇게 모집하는 글을 보실 수 있고 생각보다 쉽게 지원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뭐 실기를 보는 곳도 있고 아니면 그냥 면접만 보는 곳도 있고, 근데 경력은 다들 물어보시죠. 그러니까 경력이 없으면 솔직하게 없다고 말씀하시고, 다른 분들 유튜브 강습 제 것도 보시면 도움 많이 받으실 거예요. 어떻게 가르쳐야 되는지. 그리고 하시다 보면 수영 진짜 많이 늘거든요. 저도 수영을 가르치면서 수영이 제일 많이 는 것 같아요. 그 전에도 뭐 대회 나가고 동호회 나가고 이런 강습 받고 이러면서 늘었던 것들에 비해서 강습을 하면서 다른 사람이 어떻게 하면 잘 알릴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을 많이 고민하면서, 물에 있는 시간이 좋잖아요. 좋아서 강사 생활을 하면 좋을 것 같지만 또 이게 게임 너무 좋아해서 프로게이머가 되면은 게임 안 하고 싶은 것 같이, 또 물이 좋아서 수영을 했는데 수영으로 또 강사 생활을 하는 거는 또 이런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 장점도 있고 하니까 신중하게 고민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하시게 되면은 내년으로 미루지 마시고 자격증 딸기 미루지 마시고 지금 바로 바로 시작하세요.